아이들의 봄방학이 시작됐습니다. 아직은 추운 겨울 야외로 나들이 나가기 걱정되실 텐데요. 인천 어린이박물관에 오시면 재밌는 놀이와 체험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문학경기장 내에 위치한 어린이박물관은 전시물을 단순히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직접 보고 만지고 느끼는 체험식 박물관입니다. 인종, 기후, 풍습이 다른 지구촌 여러 지역의 역사와 문화, 신앙이 담겨 있는 민속 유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세계 문화의 다양성에 대해 배울 수 있고 신기한 악기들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과학의 원리가 숨어있는 놀이 형태의 전시들을 직접 만져보고 작동하면서 재미있고 신기한 과학을 배워봅니다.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곳은 공룡을 통해 지구와 생물의 역사, 진화를 배워볼 수 있는 공룡 탐험 전시장입니다. 책에서만 보던 공룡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고 실감나는 공룡의 울음소리는 아이들의 풍부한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공부를 가르치는 것만큼 다양한 분야의 영역을 아이에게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 뇌를 고루 발달시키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번 주말 인천 어린이박물관을 찾아 우리 아이의 소중한 꿈을 키워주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민기자 최강덕이었습니다.
100세 시대를 맞아 은퇴 후에도 일하고 싶어하는 어르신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소득 가정 어르신에게는 복지 혜택을 주고 건강한 노인에게는 일자리를 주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인천 남구 노인복지관은 2014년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사랑의 도시락 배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사랑의 도시락 배달 사업은 저소득 가정에 밑반찬하고 도시락을 전달하는 사업이고요. 20분의 어르신들이 약 한 40개 가정에 밑반찬하고 도시락을 전달하는 그런 사업에 참여하시고 계십니다.
거기 아픈 양반 밥 갖다 드려서 감사하고 마음은 좋고 그 사람들이 잘 먹겠습니다 인사하면은 아유 그거 기분 좋아요. 그럼 우리가 나올 적이 아주머니 맛있게 잡숫고 건강하세요. 그러고 나옵니다.
취약세대인 독거 어르신을 대상으로 매일 밥과 밑반찬이 담긴 사랑의 도시락을 전달합니다. 도시락 배달과 함께 거동이 불편한 고령인의 식사 수발도 들어드립니다. 사랑의 도시락 배달은 인천 남구에 거주하고 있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되다면 고된 노동이지만 새롭게 일을 찾은 어르신들은 그보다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돌봄을 받고 있는 저소득 가정은 큰 만족감을 느끼고 참여자도 소득 기회를 제공받아 기쁨을 느끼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 인천 지역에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민트TV 뉴스 백진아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는 생활 속 온실가스 줄이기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주제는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저탄소 생활 방안으로 분야는 생활 분야, 유통과 소비 분야, 교통 수송 분야입니다. 인천 지식재산센터가 무료로 지식재산 상담소를 운영합니다. 상담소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4차례에 걸쳐 진행되며 참가 접수는 인천 지식재산센터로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는 수도권 매립지 유후부지 내 힐링 텃밭을 분양합니다. 운영기간은 11월까지며 가구당 15제곱미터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희망자는 28일까지 드림파크 문화재단 홈페이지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강화군이 화도면 동막리에 게이트볼장을 건립했습니다. 군은 예산 3억 원을 들여 동막리 일대에 6,500제곱미터 규모의 게이트볼장을 준공했습니다. 실내 게이트볼장 개장으로 날씨에 관계없이 게이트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제1회 인천평화창작가요제 위탁기관을 공모합니다. 행사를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역량 있는 위탁기관을 공모하오니 문화예술기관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접수기간은 28일까지로 방문 접수만 가능합니다.
40억 아시아인이 함께하는 위대한 도전. 2014년 10월 인천에서 장애인 아시아 경기대회가 개최됩니다. 열정의 물결, 이제 시작이다. 2014 인천 장애인 아시아 경기대회.